뭐야? 야, 이거 무슨 족버거야. 야, 너 날 수 있어? 야, 너 날 수 있어? 아, 나이스! <laughs> 야, 쓰기 싫으면 주라고. <laughs> 아, 야, 근데 이거, 아, 이거 존나 웃음벨이네, 이거. 아, 나, 씨. 더 넓혀야 돼, 근데. 내가 봤을 때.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거야. <laughs> 애들 일렬로 재우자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아, 뭐?
24시간 지각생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24시간이라니 무슨 소리야. 홍지짱 안 잡아. 나 이틀 기다렸어. 아, 이틀 기다렸어? 아니, 그게 아니라, 다들 어떻게 잘 지냈니? 왜 혼나고 있으세요? 아, 어제 늦잠 자서 방송을 못 켰거든. <laughs> 24시간 홍손실 어쩔. <laughs> 홍지짱, 나 저번에 분명히 9시라고 듣고 퇴근하고 홍지짱 보려고 이틀 기다렸어. 아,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해명을 할 기회를 주실 수 있으시나요? 네, 제가 한번 씹으려 볼게요. 아니, 제가 어제 분명히 이제 편집을 했어요. 편집. <laughs> 화제 전환이 아니라 <laughs> 해명하겠습니다. 자, 어제. 근데 솔직히 정상 참작 해주셔야 됩니다. 일단 이유를 들어보세요. 어제 아침 거의 11시까지 방송을 했습니다. 인정하시나요? 인정하시나요? 그리고 이제 씻고 밥을 먹고
편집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쉴까 하고 이제 눈을 이제 감고 잠을 자려고 그러고 한 3시 4시까지 이제 잠이 안 와서 편집을 좀 하다가.
아, 잠깐 눈만 좀 붙여다 떼자. <laughs> 붙였다 떼고 이제 방송하면 되겠다 했는데 눈 떠보니까 나 진짜 일어날 때 내가 안대를 쓰고 잤는데 화들짝 놀라면서 깬 거야. 화들짝 놀라면서 깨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시계를 봤는데 2시인 거야. 나는 오후 2시인 줄 알았어. 오후 2시인 줄 알고 잠깐만 시간이 이게 맞나 했는데 밖에 깜깜한 거야. 잠깐 <laughs> 아니 진짜 잠깐 자려고 했는데 안대를 <laughs> 쓰니까 이게 너무 꿀잠을 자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눈 떴는데 막 깜깜해. 그래서 아, 이건 진짜 큰일 났다. 아, 이거 내가 꿈꾸고 있는 건가? 그래서 다시 시계를 봤는데 2시인 거야. 그래서 디코를 들어갔어. 디코를 들어갔더니 난리가 난 거야. <laughs> 이분 죽으셨나요? 누가 기절시켰나요? 이분 언제 오시나요? <laughs> 디코가 난리가 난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놀라서. 근데 그때 방송을 키는 것도 웃기잖아. 새벽 2시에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양해를 구하고. 아, 그래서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사죄의 의미로 오늘 준비해온 게 있습니다. <laughs> 노여움을 풀어주십사. 약소하지만 제가 제 주제에 애교를 <laughs> 준비를 해봤는데요.
24시간 지각 리액션인가요?
<laughs>
기대해도 되는 부분인가요?
진짜, 난 진짜 이런 애교를 해본 적이 없는데, 나 이런 각 잡고 하는 애교를 해본 적이 없어. 아, 기대하지 마세요. 저 진짜 로봇이니까 기대하지 마세요.
팔팔 볶아서 육수가 되었는지 증발했는지는 듣고 생각하겠어요.
될까요? <laughs> 아, 기대하지 마세요. 저 그 양채도 막 기계처럼 꺾어가지고 막 무슨 양 무슨 양 이렇게 했는데 마음의 준비 좀 한다고요? 마음의 준비는 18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심쿵사는 바라지도 않고요. 아, 진짜로. 아니, 진짜, 아니, 진짜 미안합니다. 이제 지가 알람을 내가 못 들었어. 알람을 못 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알람을 하나밖에 안 맞췄더라고. 그래서 이제는 알람을 한 5개, 10개씩 맞춰놓고 자겠습니다. 그리고 자기 전에 디코에 말하고 자겠습니다. 네, 재발방지 대책으로 자기 전에 디코에 잔다고 말하고 자기. 네, 알람 10개 맞추기. 됐죠? 얼굴 시뻘개진 거 다 <laughs> 보인다고요? 지랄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 시뻘개졌거든요? 이참에 애교 대기방 제목 걸고 사람 모으자고? 아, 뭔 사람을 모아, 이거. 사람 좀 빠질 때 해야 돼, 빠질 때. 그냥 몰래 그냥 후다닥 해버려야겠어. 어제 그 애교 나보고 고르라는 거야. 그 띠드버거? 띠드버거 그 황정음 그 애교랑 에라눈 그거 애교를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길래 두 번째 걸 골랐습니다. 아, 나 진짜 벌써 현타 온다. 지금 바로 하면 5,000원이라고요? 아! 이러면 또 바로 해야지. 아, 진짜, 진짜. 나 진짜 못하는데. 진짜 이런 거 못하는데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못하겠어! 아, 진짜, 이런 거 진짜 해본 적이 없어. 이어폰 빼고 할 거 하세요. 네. 알겠습니다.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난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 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홍지도 힘들어. <laughs> 아, 마이크 좀 끄겠습니다. 아, 진짜. 난 이게 최선이야, 얘들아.
그래요. 고생하셨어요. 다음에도 지각하면 오므라이스가 맛있어지는 주문을 주문하고 녹화를 따겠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힘들다. 다시는 <laughs> 지각하지 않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이렇게 약속하면 안 돼. 지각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
다음부터 늦으면 안 되겠.
네. 정말 늦으면 안 되겠네요. 많이 못 봤을 거야. 많이 못 봤을 거야. 좀 더 늦어도 괜찮다고 <laughs> 생각해요. 아니? 아니? 나 이제 알람 10개 맞추고, 자기 전에, 꼭 말하고 잘게. 아, 진짜 할 게 못 된다. 내 인생 진짜 <laughs> 최대 애교였다. 아, 얼굴 개빨개졌다, 진짜. 이걸로 제 업보는 청산시켜 주시죠. 예.